그러니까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누군가와 사랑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만 알아도 배울 게 진짜 많아요. 사실 굉장히 뻔한 이야기 같아도 사랑을 하기 위해 진짜 필요한 기술이 맞아요. 그런데 정작 훈련해야 되는 이런 중요하고 본질적인 기술들은 무시를 하고 허울뿐인 장기교부터 배우려고 한다면 아무리 뭘 해도 어떤 사랑도 할 수 없을 겁니다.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여자 볼 때 키 많이 보세요. 아, 저 키 좀 작은 사람 좋아해요. 한 백육십삼 정도? 백육십삼이면 작은 편 아닌가? 그래, 백육십삼이 평균 이상이었어. 저는 백팔십일? 예, 백팔십 초반대. 에이, 뭐 키가 백팔십 초반이 존맛이 한 백팔십칠은 돼야지 좀 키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어쨌든 저는 이제 여자 키는 백육십삼이 가장 이상적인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 키에서 탈락해버렸다. <laughs> 뭘 탈락이야. 저도 키는 안 돼. 탈락쳐서 왜 나는 탈락시킨 적이 없는데 왜 스스로 탈락을 하는 거야? 봐봐, 또 이렇게 또 상처받는다니까. 어이가 없네. 아, 근데 또 여자란 자고로 나보다 크면 여왕이고 나랑 비슷하면 공주고 나보다 작으면 요정인 법이지. 예. 이것도 질문 중 하나였어요. 에리히 프롬의 사랑의 기술을 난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사랑의 기술을 해석할 때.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사랑과 관계 유지에 필요한 핵심 기술들은 에리히 프롬이 말한 게 전부긴 해요. 근데 우리가 어떤 기술이라고 하면, 기술이라는 표현을 들으면 좀 유혹하는 기술 이런 것만 생각을 해서 그 책의 내용이 그 기대와 달라서 좀 그런 거지, 누군가와 사랑을 유지하는 스킬을 기술이라고 한다면 에리히 프롬 말이 맞죠. 어, 그래서 사랑의 기술이 어려워서 이해가 안 되시면 일단 이것만이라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프롬이 책에서 모든 형태의 오래가는 사랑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능동적 기술을 설명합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 배려, 두 번째 책임, 세 번째 존중, 그리고 네 번째 지식인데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만 지켜도 누군가와 사랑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이것만 알아도 배울 게 진짜 많아요. 왜냐하면 현대인들은 아주 본질적인 걸 망각하고 엄한 것에만 정신에 팔려서 중요한 가치를 잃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단 첫 번째 배려, 배려부터 보자. 배려는 일단 타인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어, 일단 먼저 자기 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나서 상대방이 무얼 하면 기뻐하고 무얼 하면 싫어할까, 이런 생각을 계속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을 할 때. 그리고 무엇보다 배려에는 행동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입으로 아무리 사랑한다고 말해도 행동에 배려가 없으면 사랑이 아니죠. 예를 들어서 어떤 여성이 있는데 꽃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꽃에 물을 주는 걸 자꾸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꽃에 대한 그 여성의 사랑을 믿을 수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기술은 책임인데, 쉽게 말해서 우리가 유의미한 관계가 되기로 결심을 했으니까 각자 참고 인내해야 될 일을 받아들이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아마 지금 시대에 사회적으로 가장 결여된 성격이 책임이지 않나 싶은데, 결혼 혹은 평생 지속 가능한 관계를 구축하려면 내 선택과 결심, 관계에 대한 책임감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과의 관계를 선택을 했으니까 그 과정상에서 올 수 있는 역경, 고난, 고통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즐거움뿐만 아니라. 왜냐하면 어떤 대상을 사랑하는 거는 밝은 부분, 그러니까 명뿐만 아니라 암, 어두운 면까지 수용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즘은 책임을 지기 싫어하는 사람이 많죠. 예를 들어서 즐거움보다 고통이 더 많아지면 타인을 비난하기 바쁩니다. 더 나아가서 내가 인내하고 참아야 될 일이 생긴다면 차라리 결혼하지 않는 편이 낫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어, 맞아요. 그런 마인드로는 결혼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어, 물론 상대방한테. 자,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기술은 존중입니다. 존중은 상대방하고 아무리 긴밀해져도 너무 사랑을 해서 거의 한 몸에 다름없는 상태가 돼도 상대를 독립된 인간으로 인정해 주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관계 안에서 나도 더 나은 인간으로 성장하길 바라고 상대방도 성장하길 바라는 마음인데요. 그러니까 관계를 하는데 나 혹은 상대방을 파괴하는 방식 혹은 상대를 자기 방식대로 바꾸려는 사람은 존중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관계의 목적은 독립이라 그랬잖아. 서로 각자 성장을 해야 되는 거거든. 좀 더 쉬운 예시를 들자면 내 성장은 아예 뒷전이고 상대방에게만 기대고 의존하려는 사람, 또는 내 성장만 생각을 하고 상대의 성장은 안중에도 없는 사람, 어, 이런 사람들이 하는 관계를 프롬은 뭐라고 해? 공서적 합일, 허울뿐인 하나됨이라고 말을 하죠. 어, 자, 마지막 어, 사랑에 필요한 능동적 기술 마지막은 지식입니다. 음, 지식은 이거는 상대방에 대한 어떤 지식뿐만 아니라 사람에 대한 보편적인 지식을 말해요. 사람에 대해서 알아야 우리를 이해할 수 있을 거잖아요. 모두 다 사람이니까. 심리학에서는 타인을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라고 하는데요. 왜냐면은 인간은 타인과 관계를 맺음으로써만 자기 자신을 볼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의 행동이나 성장 과정을 보면 다른 사람의 몸짓이나 행동, 표정을 관찰하면서 내 행동의 근거를 찾고 또 다른 사람을 보면서 내 결점이나 장점도 파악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타인과의 상호작용 없이 스스로에 대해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타인의 욕구를 이해할 줄 알아야 내 욕구도 이해할 수 있고, 타인의 정서와 감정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내 정서와 감정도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타인에 대해서 더 나아가서 보편적인 인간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사랑을 할 때. 사실 우리 모두는 다 다른 점이 있지만 그만큼 비슷한 점도 있거든요. 어, 케바케가 있는 만큼 일반성도 있다는 거죠. 만약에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다른 동물이면 뭐 정신분석이나 뭐 인간행동 분석 이런 학문은 존재 가치가 없어요. 하지만 인간에 대해서 일반화할 수 있는 많은 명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학문들이 계속 꾸준히 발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상대방에 대한 지식, 사람에 대한 지식, 인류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사랑을 잘 유지시킬 수가 있다. 자, 뭐뭐뭐 배웠죠? 복습해 봅시다. 첫 번째가 어, 배려, 그리고 책임, 그리고 존중, 어, 지식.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 네 가지가 사실 굉장히 뻔한 이야기 같아도 사랑을 하기 위해 진짜 필요한 기술이 맞아요. 프롬이 괜히 사랑은 꾸준히 배우고 훈련하는 것이다 라고 표현한 게 아니죠. 그런데 정작 훈련해야 되는 이런 중요하고 본질적인 기술들은 무시를 하고 허울뿐인 장기교부터 배우려고 한다면 아무리 뭘 해도 어떤 사랑도 할 수 없을 겁니다. 일단은 이 네 가지가 기본이에요. 뭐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예. 뭐 이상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말이고.
예, 오늘은 이 정도. 오늘 이 정도입니다. 너무 쉽게 돌아가면서 말로만 사랑을 외쳤네. 어, 뭐 시 같은데? <laughs>